결국에는 아, 이게 유리판이 두꺼워서 그런가? 뭐 이래저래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최후의 그런 방법을 써보기로 했습니다.
모노아이 티비.
안녕하세요, 모노아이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새로운 제품을 하나 구입을 했어요. 이건데요. 이거 뭐냐 하면 유리 자르는 칼이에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네, 인터넷에서 한 칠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요. 음, 배송료 포함해서 한 만 원 정도, 네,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얼마 전에 어, 영상 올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저희 집에 작은 구피 두 마리가 입양이 돼서 어, 새끼까지 해서 총 일곱 마리, 원래는 여덟 마리였는데 한 마리를 또 그 어미가 잡아먹었어요, 얼마 전에. 그래가지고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, 새로운 어항을 치어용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려고 유리 재단하는 칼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유리 조각이 얼마 전에 저희 또 화장실에 어, 선반이 있었는데 그게 자연적으로 어, 분리가 돼서 떨어졌어요. 근데 다행히 유리는 깨지지 않은 게 어, 하나가 있어 가지고 그걸로 어, 어항을 조그맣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오늘 컨텐츠를 진행합니다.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이 유리판이 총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재단을 하고 실리콘으로 싸서 이 미니 어항을 완성을 해주려고 해요. 보시는 것처럼 자를 곳을 볼펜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. 도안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어 혹시 뭐 자르면서 유리가루 같은 게 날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코팅을 해주고 있어요. 이제 유리판을 뒤집어 주고요. 한번 잘라 볼게요. 원래 기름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지금 기름이 없어서 그냥 커팅을 해줄 거고요. 지금 여기 보면 이 심이라 그래야 되나요? 예, 커팅 날이 이 밀리미터 조금 더 넘게 가운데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대고 하려면 이 자르고자 하는 라인에서 한 이 점 오 밀리미터 이 정도를 띄워준 다음에 커팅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몇 번 해봤더니 라인을 따라서 금을 긋게는 되네요.
이제 유리 자르는 칼로 다 금을 그어줬기 때문에 꺾어주면 이게 잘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뭐 힘이 많이 안 든다 그래서 잘라줘 봤더니 이게 안 잘리더라고요. 꺾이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인터넷 검색해서 이쑤시개 같은 거를 밑에 깔고 힘을 좀 주면 꺾인다고 해서 또 꺾어봤는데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또 검색을 해보니까 그 유리칼 뒤쪽으로 이렇게 톡톡 쳐주면 유리가 쉽게 꺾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톡톡 지금 두들겨 봤는데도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. 아, 어떡하지 하다가 아, 좀 두꺼운 거를 아래 대고 힘을 좀 줘봐야겠다 생각해서 그걸 한번 시도해 보고 있는 겁니다. 결국에는 아, 이게 유리판이 두꺼워서 그런가? 뭐 이래저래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최후의 그런 방법을 써보기로 했습니다.
Oh my god. 강화유리였나봐요.
네, 어떻게 잘 보셨나요? 네, 이게 알고 보니까 강화유리더라고요. 강화유리는 어, 유리칼로 일반적으로 자를 수가 없대요. 어, 그래가지고 실패한 거고요. 어, 첫 시도는 이렇게 실패로 끝났지만 어, 다음에는 지금 유리 또 주문을 해놨거든요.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어, 도움이 안 되는 영상이었겠죠. 아, 어떻게 보면 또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어, 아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아무쪼록 조금이라도 어, 도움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실패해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아무쪼록 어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였고요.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. 안녕.
모노아이 티비.